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빰빰. <laughs> 네, 이게 지금 무한기동 레시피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레시피의 정답은 없다는 점 명심해 주시고요. 시작할게요. 하비스터, 이 카드는 서치 효과죠? 무조건 3장입니다. 그 다음 로겐코도 레벨 변동해서 VFD를 뽑는 덱이기 때문에 당연히 3장 넣고요. 얘는 묘지소생 효과죠? 3장 넣고요. 스크레이퍼와 브루탈 도그즈가 한 장씩 들어갔는데, 스크레이퍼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패에 잡히면은 효과를 쓸 일이 별로 없기도 하고요. 듀얼 중에서 효과를 2번 이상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한 장 넣고요. 브루탈 도그즈 같은 경우에는 후공을 잡았을 때 킬을 못 낼 수도 있어요. 혹여나 킬을 못 낼 수 있는 상황에 마무리 해결사로 등장하는 편이고요. 이 카드 효과 발동 후가 demerit이기 때문에 발동 전에는 마구마구 소환하다가 마지막에 얘를 쓰는 편입니다. 따라서 얘도 한 장, 얘도 한 장 넣고요. 음향전사를 이제 용병으로 투입을 했는데, 마이크스 같은 경우가 추가 소환권이에요. 1소 한 번 더 가능합니다. 기계족이죠, 심지어. 게다가 얘가 레벨이 5예요. 로겐커와도 궁합이 잘 맞고요. 1소를 추가시켜준다는 점에서 투입을 했습니다. 하지만 얘가 패에 잡히면은 안 돼요. 기타스 효과가 덱에서 음향전사를 특수하기 때문에 마이크스가 혹여나 패에 잡혀있다면은 좀 낭패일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2장 투입했고요. 기타스는 마이크스를 특수하는 애니까 무조건 3장 넣고요. 옆에 <laughs> 징드래곤이 있는데 얘는 스케일이 7이고 땅속성 기계족 레벨 4, 공격력 500입니다. 기복스레도 대응하고요. 펜듈럼인데 펜듈럼을 왜 굳이 넣냐면은 마이크스가 가끔씩 패에 잡혀요. 이게 2장이기 때문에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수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마이크스가 패에 잡혔을 경우에는 얘가 스케일이 1인데 <laughs> 반대쪽에 스케일 7을 세팅을 해서 펜듈럼 소환도 노려볼 수 있게 준비를 했고요. 1소를 사용하지 않고 엑스트라 덱에 접근할 수 있는 가지수를 넓히기 위해서 예상회를 투입했고, 카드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징드래곤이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투입을 했습니다. 그 다음은 열차 용병 한 장씩 투입했는데요. 플라잉 페가수스 같은 경우에는 기아기간토 X나 얘도 마찬가지로 리버스톰으로 서치가 가능하죠. 서치가 가능한 카드고 여차 게임을 끝낼 경우에 사용을 합니다. 열차 뽑아서 키를 낼 수도 있고요. 하비스터로 얘를 찍으면은 이 두 개가 레벨 12가 돼서 아제우스를 정규 소환할 수도 있어요. <laughs> 뭐 터무니없는 소리 아니냐 하지만 은근 한 두세 번 정도 써먹었던 것 같아요. 아제우스 정규 소환을. 레벨 4기 때문에 기아기간토랑도 잘 맞고요. 그 다음 앤틱기어 박스인데 이 앤틱기어 박스가 사기예요. 드로우 2의 방법으로 덱 묘지에서 패로 넣어지면은 공격력이나 수비력이 500인 기계족 땅속성 몬스터 서치할 수 있는데, 로겐커, 트렌처, 스크레이퍼, 징드래곤 이런 애들이 공격력이 500이거나 수비력이 500입니다. 그래서 앤틱기어 발리슈터나 기아기간토, 리바스톰 등으로 얘를 서치할 방법은 어느 정도 있는데 덱에서 두 장 서치나 마찬가지예요. 앤틱기어 박스가 있어갖고 바로 로겐커와 앤틱기어 박스 특수해서 기아기간토로 바로 연결시킬 수도 있고요. 원래는 제가 8엑시즈인 딩기루스를 넣었었는데 액트의 자리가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딩기르스보다는 또 트레미스가 좀 더 잘 나오기도 해서 딩기르스는 밀어놨습니다. 딩기르스 쓰셔도 돼요. 패트랩으로 넘어가 볼까요? 스컬마이스터 같은 경우에는 요번 분기에 굉장히 강력한 카드라 생각해요. 얘를 안 맞는 덱이 없습니다. 한 장 투입했고요. 뭐 우라라 증진은 말할 필요 없는 아이죠. 굉장히 우수한 아이들. 자, 증진 또 이제 뭐 3장 넣어도 돼요. 3장에서 2장 투입해 주시길 바라고, 우라라는 뭐 당연히 풀 투입해야 되고요. 긴급 다이어는 기계족 땅속성 테마에 워너비 무조건 넣어야 돼요. 이 카드는 내 덱이 기계족 땅속성이다. 그 진짜 얘는 웬만하면 넣어야 됩니다. 초중무사처럼 막 특수한 이런 상황이 아닌 이상은 긴급 다이어는 진짜 너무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무조건 3장은 넣어야 돼요. 이 무한기동 덱이 선턴에 VFD를 뽑지만 후공에는 원턴도 바라볼 수 있는 덱이기 때문에 얘가 선턴에 패 잡혔다 하더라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뭐 그냥 세트해놔도 되고요. 기타스로 코스트로 버려도 됩니다. 말리지 않는 카드라서 3장 넣었어요. 지명자 같은 경우에도 이 카드가 또 이제 뭐 패트랩 같은 거에 어느 정도 약한 모습을 좀 보이고 묘지 견제도 할 겸 지명자 넣었고요. 코사 같은 경우에는 이 덱이 마함 견제가 없습니다. 마함 견제가 없다 보니까 회피가 아니라 이제 선공 후공에도 둘 다 쓸 수 있는 코사를 넣었고요. 트트는 또 패 코스트가 살짝 무겁기 때문에 가볍게 쓸 수 있는 코사 2장 투입해봤습니다. 이로써 메인 덱 설명 끝났고요. 액덱 설명으로 넘어가 볼게요. 플라티나 가제트 기계족 링크고요. 패에서 기계족 특수할 수 있습니다. 기계족 몬스터 2장으로 나오는 데다가 소환권을 크게 넓혀주는 아이기 때문에 투입했고요. 두 번째 발리스틱 슈터인데요. 발리스틱 슈터 같은 경우에는 기계족 땅속성 몬스터 2장으로 나오고 얘 자체도 기계족 땅속성이라서 묘지의 무한기동 액덱하고도 잘 맞고요. 브루탈 도저의 demerit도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앤틱기어 박스를 바로 가져올 수가 있고요. 굉장히 쓸만한 아이라서 투입했습니다. 엑시즈 몬스터 중에서 가장 센 카드 2장이죠. 아제우스 VFD. 이번 분기에 굉장히 활약을 많이 할 수 있다 생각을 하는 카드 2장 당연히 투입하고요. 무한기동이 이걸 둘 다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무한기동도 <laughs> 이번 분기에 사실 할만할 것 같은데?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비빌 수가 있다 생각해요. 잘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열차 파츠인데요. 불릿라이너를 묘지로 보낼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리바스톰으로 바로 보낼 수도 있고요. 서치해서 특수한 다음에 뭐 전개를 해서 뭐 보내줄 수도 있고요. 그냥 첫 패에 잡혔을 경우, 즉 불릿라이너가 묘지에 있고 페가수스를 서치할 수 있는 상황이다 하면은 열차 각을 볼 수도 있어요. 2000 데미지 주고 6000으로 땅! 굉장히 간단한 방법이죠. 게다가 또 페가수스 같은 경우에는 뭐 리바스톰이 아니라 뭐 기아기간토 등으로 서치도 가능하기 때문에 열차 각이 은근 자주 나올 수 있다 생각해서 투입을 했고요. 트레미스 M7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앤틱기어 박스가 묘지에서 패로 가도 서치가 가능해요. 트레미스 M7 같은 경우에는 필드 묘지 카드를 이제 하나 바운스 시키기 때문에 하비스터와 록앵커, 징드래곤, 페가수스, 이제 앤틱기어 박스, 하비스터와 레벨 4 기계족 몬스터로 6을 만들어서 바로 트레미스를 뽑을 수도 있고요. 심지어 얘가 기계족입니다. 기계족이라서 플라티나 가제트 링크 소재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보통 이제 때리고 아제우스를 이제 위에 덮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아쉬운 건 프리 체인 아니란 게 좀 살짝 아쉽긴 합니다. 자, 그 다음 기계족의 이제 가장 사기 카드 노바 인피입니다. 기계족 5레벨 많죠? 엄청 많아요. 기계족 5레벨 기타스와 하비스터 5로 만들어서 얘 뽑을 수도 있고요. 노바 인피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투입을 합니다. 보통 패가 잘 나오면 VFD 노바 인피까지 나와요. 기아기간토, 기계족 카드 중에서 진짜 이야, 정말 우수한 카드입니다. 심지어 그냥 기계족 서치라서 기타스를 서치가 가능해요. 기아기간토 당연히 투입해야 되고요. 무한기동 애들은 이제 어차피 묘지에 있으면 재활용이 가능해요. 골라이어스로. 그래서 골라이어스도 재활용 최소 제가 두 번까지는 할 것 같다 싶어서 두 장을 넣고요. 골라이어스 꿀팁이 굳이 얘네한테만 소재를 안 끼워도 돼요. VFD의 소재를 끼워도 되고요. 아제우스의 소재를 끼워도 되고요. 기아기간토의 소재를 끼워도 됩니다. 효과를 한 번 더 쓸 수 있다는 점이에요. 심지어 아제우스는 또 얘가 기계족이어갖고 얘를 소재로 끼워버리면 효과 파괴도 안 돼요. 골라이어스는 다른 엑시즈 몬스터한테도 소재를 넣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이제 꿀팁입니다. 상황에 맞춰서 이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무한기동 알아봤고요. 프리듀얼 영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abo 아카데미아 설립입니다. 네? labo 아카데미아가 뭐냐고요? 아카데미아가 뭐죠? 학원이죠, 학원. 지금보다 조금 더 유희왕에 대해서 알고 싶은 사람, 유희왕을 더 잘하고 싶은 사람, 뉴비를 탈출하고 싶은 사람, 그냥 유희왕을 좋아하는 사람, 아무나 상관없습니다. 조건은 이제 저녁에 디스코드로 두세 시간 정도 통화가 가능하신 분, 당연히 열심히 하실 분, 그리고 유희왕 오프게임에 대해서 룰을 어느 정도 숙지하고 계신 분, TCGlabo 구독자분, TCGlabo 네이버 카페 회원분, 그리고 트위터 팔로우 하신 분 위주로 뽑을 계획이고요. 여기 하단에 TCGlabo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원 영상도 좋고요. 글로 적으셔도 좋고요. 자신을 인증할 만한 사진도 괜찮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6가지 정도 꼭 만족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기본적으로 자기소개, 내가 어디 사는 누구이고 몇 살입니다. 그리고 내가 뭐 labo 아카데미아에 들어가려는 이유, 주로 굴리는 덱, 좋아하는 카드, 뭐 싫어하는 뭐 이런 거 상관없으니까 지원 영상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 1월 14일 금요일까지 받을 예정이고요. 그 뒤에 합격되신 분들께서는 제가 네이버 메일로 개별 통보하도록 하겠습니다.